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유니콘남 등장에 화가 난 네이트판녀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니콘남부터 먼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신조어인데요. 초식남, 절식남처럼 연애를 깊이 하진 않지만 상대를 가려서 만난다고 합니다. 처녀에게는 매우 상냥하고 헌신적으로 행동하지만 상대가 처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적대적으로 돌변을 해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처녀를 원하는 독신남이 늘어나면서 유니콘남이라는 신조어가 등장한 겁니다. 일본의 지나친 성개방에 따른 반대급부 현상이라는 지적도 나온다. 이천십오 년도 유니콘남 보고서, 우리나라의 기사 내용입니다. 지금 개방도로 따지면 일본보다 우리가 더 개방됐어요. 지금 오히려 혼전 순결은 한국보다 일본이 젊은이들로 봤을 때 더 많이 지키고 있습니다. 연애 경험 자체가 아예 없는 것도 보면 오히려 일본 여자들이 더 많아요. 한국 여자들보다. 자, 십이월 이십삼일 네이트 판글입니다. 남친한테 경험 여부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라는 제목이고 십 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이제 그 여기 카테고리가 뭐 나이 상관없이 십 대에도 올릴 수는 있긴 하던데 결혼, 시집, 친정 여기에 올라온 걸 봤을 때 아마 이십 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남친이랑 저녁을 먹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오가다가 갑자기 나 이전에 경험 있냐고 물어보는데 순간 고민을 하다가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겠지라고 생각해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표정이 싹 굳어지더니 남자는 처음이라고 굳은 표정으로 먹기만 하고 집에 갈 때도 무뚝뚝하게 가라 한마디 하고 끝. 집에 와서 연락 시도해도 통화 문자 다 무시하고. 그리고 이분이 또 추가 글을 올렸는데 오늘 만나서 얘기를 나눴는데 결국 끝이네요. 회유해보려고 했는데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대요. 계속 만나봐야 서로 스트레스만 받을 테니 그만 만나자고 하는데 태도가 너무 단칼 같아서 그게 더 충격. 충격이 심해서 바보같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멍하니 있기만 했고 올 한 해를 정말 최악의 형태로 마무리하게 되네요. 원래 술 쳐다도 안 보는데 술이라도 마셔야 될까 봐요. 제 잘못 아닌 건 아는데 하. 정신 못 차렸죠? 자, 이 글에 대한 네이트판. 네이트판은 아시겠지만 요초죠? 아, 반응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자, 베플 보겠습니다. 그런 건 교재 끝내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는 처녀인 척 해야지 하는 그런 같은 잘못된 학습도 하지 마시고 그런 건 바로 버려야 해요. 좋아요 오백삼십사 개, 싫어요 열한 개. 와, 이게 실합니까?
야, 그 다음 베플. 정상인 남자는 저런 걸 물어보지 않아요. 여자도 마찬가지고. 아니, 없으니까 안 물어보는 거예요. 남자는 혼전 순결을 지킨 여자를 좋아해요. 과거에 이천십사 년도 성인 프로그램 지상렬의 노모쇼 길거리 시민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남자가 수처녀 좋다. 파란 스티커에다가 왕창 붙였잖아요. 여자는 수총각 싫다. 왕창 붙였고. 이게 남자랑 여자의 차이예요. 남자는 수처녀 좋아한다니까. 그리고 다음은 차라리 지금 터진 게 다행이지 결혼했는데 전남친 가지고 트집 잡으면 답 없어요. 이혼까지 갑니다. 좋아요 삼백오 개, 싫어요 한 개. 두 번째 것도 좋아요 사백오십삼 개, 싫어요 열아홉 개. 그 다음 베플. 개 붕신 새끼도 아니고 저런 개 찐따 쉐익을 왜 만나요? 좋아요 이백구십칠, 싫어요 십칠. 그 다음 베플. 사람 만나는데 연인이든 친구든 지인이든 영업이든 기본적인 예절이 필요한데 그런 거 못 배운 애들은 좀 걸러요. 좋아요 이백오십이, 싫어요 칠. 대한민국 여자들의 어떤 그 성에 대한 관념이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나마 네이트판이면 좀 온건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가 좀 나이가 높은 걸로 알거든요. 물론 어린 친구도 있지만 나이대가 그래도 조금 있는 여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걱정입니다. 대한민국 완전히 이거 개판됐어요. 개판. 이렇게 성적으로 자유연애가 팽배해지다 보니까 성이 개방되니까 오히려 물극필반 끝단으로 가니까 유니콘남이 나오는 거잖아요. 과거에 일본이 성이 개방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나타났던 유니콘남 똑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현상 더더욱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혼전 순결을 지킨 여자의 가치는 엄청나게 높아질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좀 저는 추가적으로 좀 이야기를 했으면 하는 게 지금 뭐 여자들 그 재생수술 하잖아요. 영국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제 금지하려고 한다는 움직임도 있던데 그 의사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안 하시면 안 돼요? 아니 그것도 일종의 사기치는 거잖아. 어? 아니 그 사기치는 거를 그 많이 배우는 의사 선생님들이 돈 벌려고 그거를 어? 인위적으로 그 하는 게 그게 도덕적으로 옳은가요? 나 의사 선생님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사기치는 거를 그거를 협조해 준다? 그거는 제가 볼 때 아니에요. 그거 제가 볼 때 법적으로 막아야 되고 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많이 배우신 의사 선생님이 그런 걸로 돈 버는 거 하지 마세요. 좀 솔직하게 천박해 보입니다. 천박해 보여.
자, 그렇고, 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아서, 뭐 예전부터 들으셨던 분들은 다 아시니까 대부분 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혼전 순결에 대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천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한 구십오 퍼센트가 혼전 순결을 지켜야 된다. 십 대, 이십 대들의 인식이에요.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조사한 걸로 따르면 전체 국민으로 봤을 때 사십이 점 사 퍼센트가 혼전 순결을 지켜야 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 조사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한 거고요. 그리고 젊은 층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같은 경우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아직도 지켜야 된다는 사람이 꽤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그렇다라고 답변한 사람은 대부분 남자겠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아요. 일본 대학생의 오십육 퍼센트가 혼전순결을 지켜야 된다. 이천십팔 년도 조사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미국 같은 경우도 육십 년대 후반부터 성개방이 되고 문란하다가 천구백팔십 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아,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라면서 혼전 순결에 대한 가치가 다시 부각이 되면서 이혼 건수가 급증하다가 이혼 건수가 내려갔어요. 천구백팔십 년 기점으로. 계속 떨어지죠, 미국이. 그리고 지금 이거는 뭐냐면 미국 코넬 연구팀에서 조사한 겁니다. 육백 쌍 부부를 대상으로 한 거고, 두 가지만 읽어보죠. 혼전 순결을 유지하거나 첫 성관계를 늦게 시작한 커플의 결혼생활 만족도가 더 높다. 그 다음에 육 번, 첫 만남 후 최소 한 달 이상 성관계를 미뤘다고 답한 여성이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모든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았다. 모든 부분에서. 자, 보통 보면 성경험이 적으면 적을수록, 아예 없는 여성일수록 다른 이성과 교제했을 때 첫 성관계를 빨리 맺을까요? 늦게 맺을까요? 당연히 늦게 맺겠죠. 관계 경험이 많은 여자일수록 보통 한 달 이내에 대부분 다 관계를 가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버지니아 대학에서 나온 겁니다. 미국에는 이런 조사를 많이 해요. 이런 조사를 왜 많이 할까요? 아마 미국의 과거에 한참 성이 개방되고 이로 인해서 에이즈도 많이 생기고 이혼하는 가구도 많이 늘어나니까 미국의 사회학자들은 이런 걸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즉 결혼생활, 행복한 결혼생활을 위해서는 이런 것이 상당히 중요한 가치다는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버지니아 대학 결과를 보면 과거에 진지한 연애를 여러 번 경험한, 경험한 사람이 이혼 가능성을 높이고 결혼 생활의 질을 떨어뜨린다.
버지니아 대학 결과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미국 덴버 대학 여기 조사도 연애 경험이 많으면 결혼 생활이 오히려 나쁘고 이 이유는 과거의 연애 상대를 현재의 파트너와 비교하기 때문이고 연애 경험이 많은 사람은 배우자에게 헌신하는 경향이 낮은 우려마저도 있다. 그리고 이 밑에 같은 경우도 이거는 지금 확률별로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 이천 년 이렇게 나누었는데 제일 앞쪽에 혼전 파트너 수가 빵일 때 오 년 지난 이후에 이혼했냐 안 했냐 확률을 따졌을 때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한 번일 때도 낮아요. 두 번일 때부터는 좀 비슷하게 나오고 열 번 이상 넘어갈 경우에는 확실히 높게 이혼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것은 결혼 만족도입니다. 결혼 만족도인데 이제 노란색은 남자, 파란색은 여자인데 혼전 파트너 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결혼 만족도가 높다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텍사스 대학에서 노발 글렌 교수가 연구했던 것도 만 이십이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에 결혼하는 경우 결혼 만족도가 가장 높다라고 연구를 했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늦게 결혼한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연애 경험치도 한몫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이혼이 아시아에서 일 등입니다. 이게 다 인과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우리나라가 지속이 되면 지속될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방금 전 영상에도 통계청 시월 인구 동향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지금 혼인 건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이혼 건수 같은 경우는 뭐 소폭이긴 합니다만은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혼인 건수가 줄어들면도 이혼 건수가 늘어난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혼 건수가 비율상으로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일 등인데 이제는 뭐 전 세계 일 등을 찍지 않을까. 전 세계 일 등은 저는 아닌 걸로 알거든요. 근데 결국은 전 세계 일 등을 찍으려고 어, 노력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야, 대한민국 여자들 지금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좋아요, 싫어요 비율 보면서 이렇게까지 우리나라 여자들, 남자들은 여기서 좋아요 눌렀을 가능성이 별로 없잖아요. 왜? 남자들은 수처녀를 좋아하니까. 그러면 대부분 여자들이 여기다가 좋아요 눌렀다는 건데 진짜 한국에서 혼전 순결을 지킨 여자를 찾는 게 정말 천연기념물 수준이 되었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네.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지금 이십 대 초중반에 외국 여자들을 찾는 그런 남자들이 급증하는 게 괜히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 자체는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